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육 일 정성호 신임 법무부 장관에게 검찰개혁에 대한 국민적 열망을 잘 수행하리라 믿는다고 당부했다. 정 대표는 이날 국회를 찾은 정 장관을 접견하고 이재명 정부의 첫 법무부 장관으로서 사개특위 위원장을 두 번이나 하셔서 검찰개혁에 대해서는 자타공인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라며 이같이 말했다. 정 대표는 정 장관은 보시기에 매우 부드럽고 유한 것만 알고 계시지만 완전 외유내강형 강골 정치인이라며 또 이재명의 마음, 정성호의 마음이라고 해서 대통령과도 가장 오래된 사이라고 할 만큼 대통령의 생각을 가장 잘 아는, 국정철학을 가장 잘 이해하는 그런 장관이지 않을까 싶다고 말했다. 그러면서 국민과 당원께서 열망하고 시대적으로 요청하는 검찰개혁에 대해서 깔끔하게 완수할 수 있도록 장관께서도 노심초사하시리라고 본다며 앞으로 당과 정부, 대통령실이 한 몸 공동체로 혼연일체가 되어서 국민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도록 하겠다고 강조했다. 정 장관은 수사 기소 분리는 되돌릴 수 없다고 화답했다. 정 장관은 제가 만난 정치인 중에 가장 탁월한 개혁 역량과 개혁 의지를 가진 정치인이 정 대표라고 생각한다며 정 대표와 저는 정치인으로서 개혁가라는 데서 공통점이 있다고 말했다. 이어 대통령께서는 모든 개혁 과정에서 국민의 눈높이, 민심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다며 국민이 편안하고 안전한 나라를 만드는 데 검찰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강조했다. 정 장관은 검찰이 수사권을 남용해서 국민을 힘들게 하고 정치 과정을 왜곡하는 사례는 앞으로 다시 나타나지 않게 최선을 다하겠다며 그 과정에서 당과 협력하면서 국민의 대표자인 의원들 말씀을 참조해 좋은 결과를 만들겠다고 약속했다.